은혜요, 축복이요, 그 열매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50장 하면 이제 창세기가 끝이 나죠. 그죠? 우리가 이 창세기를 오면서 참으로 은혜로웠죠. 이 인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 그 언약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 아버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장자를 통하여서 주시는 그 축복권에 대한 것들에 대한 그 큰 힘을 우리가 알게 되었잖아요. 왜냐하면 이 가정 한 가정이 이끌고 나아갈 때 그 한 가정을 통하여서 이렇게 많은 민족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힘을 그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사실은 인간 속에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들여다봐도 우리에게 무슨 그런 큰 힘이 있을까, 그런 큰 꿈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버지가 하시면은 인간이 상상할 수도 생각할 수도 없는 일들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야곱의 이 장사를 통하여서도 장례를 통하여서도 우리가 깨닫게 하는 것이 뭐냐면 한 인생의 삶이 아버지 안에 있으면 그닥 우리가 볼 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달라 보이지 않아도 우리 믿음의 사람 안에서는 얼마나 복 있고 얼마나 형통하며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과의 그 영적 동행과 그 영적인 흐름이 계속 자손들에게까지 이어져 가는 그 축복을 보게 한다는 것이 우리에겐 가장 큰 축복인 것 같아요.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 일생을 돌아보고 우리 일생에 남아있는 시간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 시간들이 오늘 야곱처럼 이와 같이 축복의 시간들이 끝나는 시간까지도 다 완벽하게 이루어져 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첫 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죠? 얼마나 짧은 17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야곱은 어디에 있었어요? 애굽에 있었죠. 근데 그 시간 동안에도 이렇게 함께 있는 그 마음들이 어떠했겠습니까? 우리가 아버지는 이 요셉에게 꿈을 꾸게 했고 그 꿈이 이루어져서 성취되어지는 걸 보게 했고 또 그 보는 자리에서 함께 이제 자기 남아있는 이스라엘의 민족에 대한 꿈을 하나님 그들에게 갖게 했죠. 근데 이제 이 상황 속에서 누가 간다? 야곱이 이제 떠나죠. 근데 그 떠남을 앞에 두고 있는 요셉의 마음이 어떠했겠는지, 그죠? 이 형제들의 마음이 어떠했겠는지, 우리도 부모를 떠나보내면서 또 많은 것을 깨닫게 하는 시간들이었죠. 그런 것처럼 이와 같이 입맞추고 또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 몸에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그죠? 여기서 이 향이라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전에 보면 그 마리아의 향유 옥합 생각나죠. 나드 한 근이라고 하는 그건 굉장히 귀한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것을 예수님의 몸에, 그렇죠, 자신의 머리로 그 향을 부어서 씻고 예수님의 발을 씻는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면 그가 내 장래를 위함이라 라는 말을 하셨죠. 그런 것처럼 향이라라고 하는 것은 이제 미라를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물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향을 붓는다라고 하는 걸 부패를 방지할 뿐만 아니라 이게 보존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향 굉장히 비싼 거예요. 그래서 왕족들만, 사실은 이거는 귀한 귀족이나 왕족들만 이러한 미라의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역할을 하겠죠. 그러니 여기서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함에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다고 해요. 근데 정말 이스라엘 이집트 파라오 왕이고 그들이 3000년 동안에 그 미라가 썩지 않고 그 모습을 보존해 있잖아요. 근데 그들이 정말 40일 동안 그리고 70일 동안을 이 미라를 만드는 작업을 한대요. 그러니까 이 40일 동안에는 이들이 안에 있는 장기들을 빼내고 그 안에서 이 향으로 처리를 한 다음에 또 30일 동안에는 그 수분을 말리는 그 작업을 한대요. 그래야 이게 수천 년이 지나도 이 미라가 그대로 보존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깜짝 놀란 게, 나는 창세기의 미라를 만드는 작업이 이 야곱을 통해 있는 걸 처음 이렇게 깨닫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이, 근데 이 미라 작업을 한 인물 중에 이 성경 안에 인물 중에 딱 두 인물밖에는 없어요. 그 두 인물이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 야곱과 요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이 그들을 풍성하게 복을 주셨고 또 그들을 이처럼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겨주셔서 이방 나라에서도 왕의 그 권한을 가지고 있을 만큼의 위치에 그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말하죠. 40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애곡하였더라 그래요. 이제 이 야곱이라는 존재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잖아요. 야곱을 통해서 그 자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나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야곱의 죽음도 야곱의 우리가 보면 시작도 시작과 끝이 너무나 우리에게는 중요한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성경에서도 많은 부분들을 할애하고 차지를 했잖아요. 근데 이와 같이 애굽 사람들 70일 동안이다라는 말, 우리가 70이라라는 7이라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숫자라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 합당하게 그 모든 것들을 세상 안에서도 땅 안에서도 행하게 하셨다라는 말씀과 같아요.
그러면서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라. 그죠? 우리가 보면은 믿음의 계승, 신앙에 우리가 계승이 되어진다라는 건 무엇이냐면 유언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그러니 야곱이 그 자손들에게 했던 것들이 뭐냐면 그 자손 한 명 한 명에게 그들에게 유언을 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계시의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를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야곱이 했던 말이 뭐냐면 이제 나를 어디로 인도하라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 그 다음에 이 야곱이 이제 묻힐 수 있는 그 땅으로, 그 땅이 바로 무엇이냐면 약속의 땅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성지와 같아요. 근데 이 땅에 묻히게 이 땅을 사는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이 지나고 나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묻혀 있는 그 자리가 무엇이냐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영적인 의미와도 같아요. 그러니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곳에 하나님의 땅에 하나님의 성지에 묻혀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항상 이것을 뭐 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념하고 기둥을 삼아서 다시 그 땅으로 돌아오기를 사모하라라는 말씀과 같아요. 그러니 야곱이 죽으면서도 요셉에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바로 봐보세요. 이 장례 행렬이 어마어마한 장례 행렬이에요. 근데 이 장례 행렬이 우리가 여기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시간만, 걸어서 가는 시간만이 얼마냐라는 거예요. 10일 동안 가야 돼. 그런데 이 장례와 이 많은 사람들이 거기까지 가는 게 얼마나 힘이 들겠냐라는 거예요. 근데도 이 모든 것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바로 무엇을 암시해 주는 것과 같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땅으로, 하나님이 언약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인생도 한번 생각해 보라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나그네예요. 그리고 아브라함도 나그네였어요. 이삭도 나그네였어요. 야곱의 인생도 나그네예요. 어느 한 곳에 정착해서 이 땅이 내 땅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곳이 한 군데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우리에게도 그러잖아요. 너희의 본향이 따로 있다라는 걸 알려줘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죽지 않을 것 같은 위대한 인물들도 다 장사를 지내고 다 땅에 흙으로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육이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냐면 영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은 하나님께로 올리어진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야 할 땅은 세상의 어느 중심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돌아가야 할 땅이 어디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 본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우리 속에서부터 그 언약의 약속을 우리 안에서부터 지켜내야 나중에 내가 죽을 때에도 나는 천국으로 간다. 그러니 너희도 그 땅으로 반드시 돌아와야 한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이러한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들이 사실은 우리 속에 있어야 함을 아버지가 깨닫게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 우리가 여기에서도 말을 하죠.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그러니까 계속 말씀 중에 핵심이 뭐냐면 올라갔다. 그죠? 애굽은 내려갔다. 세상은 내려가는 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것은 올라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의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이 사람들이 벌써 봐봐요. 이 요셉이라는 존재가 그들에게는 어떤 존재냐? 구원자와 같은 존재예요. 그러니 애굽뿐만 아니라 애굽 주변에 있는 나라들까지도 결국 누구를 통하여서 살아나고 있다? 이 요셉을 통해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의 아버지가 죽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상상만 해봐도 이거는 어마어마한 인파라는 것을 여기에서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니 여기에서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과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어디에 있더라? 고센 땅에 남겨졌더라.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죠? 사람들이 볼 때에도 도대체 저긴 누군데 왕이 죽은 것도 아닌데 저렇게 왕의 행렬과 같이 저렇게 많은 인파가 장례를 치르러 어디로 가고 있어? 애굽도 아니고 어디로 가고 있다라는 가나안으로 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 어떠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항상 믿음의 사람들에게 뭘 보여주기를 원해요? 본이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귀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랬잖아요. 너는 세상의 빛이고 너가 그 빛의 역할을 감당하면 하나님은 산 위에 너를 세우실 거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가장 높고 위대한 자리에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높아지고 싶고 우리 스스로가 뭔가 존귀하게 되고 싶고 우리 스스로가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이러한 생각들이 들지만 우리가 하면 무너지지만 우리가 하면 더 낮춰지고 더 비굴해져 버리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이 모든 것들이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루어지는 이유를 우리가 야곱의 일대기를 살펴보면서 생각이 나잖아요. 하나님은 야곱은 축복받은 자였잖아요. 그죠? 그리고 비록 그 모습이 또 우리에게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계속 멈추지 않고 오는 결과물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이처럼 엄청난 모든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본이 되고 또 그 앞에서도 높임을 받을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이와 같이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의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더라. 이제 가다가 이들이 다 갈 수가 없으니까 뭘 여기서 타작마당에서 7일 동안을 쉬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는 길이 얼마나 힘이 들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도 우리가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 이 애굽 땅에 올 때에 그 길 자체가 쉬운 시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고 갈 때에도 의복도 한 벌씩 더 주고 또 먹을 양식도 더 주었던 게 무엇이냐면 이만큼 많은 시간들이 할애될 수 있는 그런 길이라, 거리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백성들이 그 애통을 보고 저거는 애굽 사람들이 애굽 사람의 장례 행렬이다 그래요. 보니까 다 사람들도 애굽 사람이고 말하는 것도 애굽의 언어를 말을 하고 그냥 거기 안에서 다른 어떤 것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작은 그 가정은 되게 소수잖아요. 70인이고 그 안에서 더 많이 번성을 했겠지만 작은 소수지만 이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인정함으로 인해서 그들을 다 에워싼 거예요. 장례 행렬을. 그러니 남들이 봤을 때는 뭐다? 저들이 우리가 보면 야곱의 가족의 장례다 이게 아니라 저게 애굽 사람의 곡이다. 애굽 안에서 큰 사람이 죽었나 보다. 이런 것을 뜻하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왕이 죽은 것처럼 왕의 거의 비슷한 위치의 사람들이 장례를 치르고 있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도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곳은 애굽 사람들이 장례 행렬이다, 곡이다라는 말과 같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이와 같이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며, 그죠? 항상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언약대로, 말씀대로, 명령한 대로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 그죠? 항상 우리가 구약의 모든 말씀의 핵심이 뭐였어요? 가르치라. 그 다음에 지키라. 그 다음에 행하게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은 실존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의 것들을 우리가 보면 우상이라면 행해도 열매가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가서 공을 들이고 빌어도 우상은 열매 자체가 나타나지가 않아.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살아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전지전능하시다라잖아요. 그러니 항상 뭐하다 못하실 일이 없고 우리가 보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거야. 그러니 그분 앞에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뭐해야 돼? 그분이 한 말씀 한 말씀 한 것들을 마음에 새겨서 우리가 그것을 뭐 해야 된다? 나만 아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구약에는 많은 어린아이 때부터 그들에게 뭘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손목의 미간에, 그죠? 우리가 문설주에 안고 일어섬에 항상 주의 말씀이 그들을 떠나지 않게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다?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 그러니 우리도 그러잖아요. 이게 이대로 이루어진다면 여러분들이 세상 것보다 하나님의 것을 더 알기를 원해야 되고 세상의 방법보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내고 그들을 가르치기를 위해서 더 애를 써야 돼요. 근데 요즘 우리가 그러잖아요. 세상의 아이들한테 우리가 뒤처질까 봐 계속 믿음의 자손들도 믿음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키우지 아니하고 세상의 방법으로 키우려고 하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면 아버지가 주시는 말씀을 내가 먼저 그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내 자손들에게 가르쳐서 그것을 지켜서 반드시 행할 수 있도록 그 후대에까지 계속 계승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큰 믿음이고 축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야곱도 그러잖아요. 그 후손들이 비록 우리가 야곱의 그 자손들을 우리가 봐봐요. 그들의 믿음이 그닥 있는지, 믿음이 있어서 야곱의 자손들이 요셉 말고 기도하는 자손들이 그닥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 삶을 이렇게 젊은 시절의 삶을 봤을 때도 그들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담겨 있는 자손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나중에 야곱을 통해서 그 각자에게 유언하는 말들이 너무나 기가 막히고 신묘막측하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해서 요셉처럼 꿈을 꾸거나 요셉의 인생의 삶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계속 인도함을 받고 그 형제들이 살아온 것이 아니라 그냥 그 형제들은 광야에 그냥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어떻게 보면 살아온 인생과 같은 모습을 사실은 보여준 거예요. 그러나 결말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항상 주 안에, 그 믿음의 가정 안에, 가문 안에 들어있으면 그 결말은 다르더라라는 거예요. 결말은 무엇이다? 축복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우리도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게 그 하루하루의 우리의 실망과 좌절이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서 애쓰고 힘쓰고 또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무엇이다? 우리 후대에까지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을 품고 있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야곱의 아들들이 봐봐요. 그렇게 불신앙 속에 있었어도 결국은 이때가 될 때는 어때요? 말씀 안에서 하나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뭐예요? 따라 행하며, 그죠? 가장 중요한 게 가르쳐 지켜 행하는 것이 중요해요. 행하는 것이. 행함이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고 찬송을 드리는 것이고 삶의 목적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반드시 뭐다? 행함이 따라야 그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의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실을 삼은 곳이었더라. 아브라함의 시작점이 얼마나 위대하고 귀하냐라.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생각과 사고가 결국은 자기 봐봐요. 몇 대냐라는 거예요. 지금 벌써 몇백 년이 지난 후에도 그 아브라함의 생각이 옳았다. 그죠? 아브라함의 뜻이 옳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아브라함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때 몇백 년 전에 그것을 행하여서 스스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놨지만 나중에 보니까 그것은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고 나중에 이 땅의 중심이 돼 자기 백성들이 자기 민족이 광야를 거쳐서 출애굽하고 광야를 거쳐서 이 가나안의 중심지로 뭐를 만들어? 성지를 삼고 성전을 삼고 그 땅 안에서 이것을 계속 기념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보면 아브라함의 매장지, 이게 간단하고 쉬운 게 아닌 거예요. 이 매장지가 바로 뭐다? 천국과 같은 거예요. 나 한 사람이 묻혀 있는 거, 내 한 사람이 머물러 있는 거, 내 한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뜻이 다 그곳에 있는 그 자리가 우리 후손을 다 하나로 모아서 우리 후손들이 다 그 안에서 그 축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헤브론이라는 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헤브론 하면 또 생각이 나죠. 머리가 허해져서도 우리가 보면 그 1세대가 다 광야에서 다 죽었잖아요. 뭐 때문에 죽었어요, 여러분? 원망, 불평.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존재를, 그 신의 존재를 아는 자들이 원망, 불평이라는 자체는 신의 존재를 우상과 같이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로 알면 원망, 불평이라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죠? 그냥 무조건 죽으라 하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종이 되라 하면 종이 되는 거고, 그 안에서 살아내라 하면 아버지가 목숨을 걷어가지 않는 이상은 살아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생에 살고 죽고 우리가 보면 생사화복에 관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결정하고 우리 스스로가 판단을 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원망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세대들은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죽었어요, 여러분. 1세대가. 그런데 그 1세대 중에 살아남은 자들이 누구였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여호수아, 갈렙이잖아요. 여호수아는 누구 옆에 있었어요? 말씀 언약 옆에 항상 우리가 보면 모세 중간 지점, 백성과 모세 중간 지점에 여호수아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항상 뭐를 하는 거예요? 모세를 살피고 백성을 살피는 역할을 했던 이가 바로 여호수아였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갈렙도 봐봐요. 갈렙은 어떤 이에요? 약속, 언약을 가지고 있는 자. 어떤 언약을 가지고 있었냐면 지금 이때 요셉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야곱이 지금 내가 묵고 있는 이 땅으로 나는 다시 돌아가야 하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항상 그 의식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야 된다? 가나안으로 가야 된다라는 의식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의식을, 그 중심을 바로 바로 세우고 있었던 자가 바로 누구냐면 우리가 보면 갈렙이에요. 그래서 그 헤브론 땅을 나중에는 얻잖아요.
그죠? 그 땅을 취하잖아요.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러니 우리의 삶에도 가장 뭐가 중요하다? 우리의 삶에 내가 무엇을 내 중심으로 가장 중요하다. 이것은 빼앗길 수 없는 것이다. 이건 목숨보다 귀하다라고 지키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를 살펴봐야 돼요. 그것이 있어야 우리도 뭐예요? 내가 비록 인간의 연약성 안에서 무너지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낙심은 된다 할지라도 내 중심에 견고한 반석과 같은 언약만 있어도 하나님은 그 언약이 일을 해요. 그리고 그 언약이 나중에는 그 자리까지 우리를 리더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중심을 후대까지 지켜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몇 번씩 우리가 이삭의 때에도 야곱의 때에도 결국은 요셉도 나중에 뭐라 그래요? 나의 뼈를 가지고 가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항상 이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이 바로 이 장지예요. 장지. 그죠? 이 헤브론 땅에 이 막벨라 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곳이 어디다? 영적으로는 천국이다. 응? 그래서 이와 같이 삼는 곳이더라. 14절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갔더라. 근데 우리가 한번 살펴봐봐요. 이제는 이 정도로 살만하면 야곱의 형제들은, 야곱의 자식들은 다시 우리가 가나안으로 가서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돌아가고자 하는 의지나 마음들이 전혀 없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다시 애굽을 허락하셔서 애굽에서의 삶을 또 하나님이 뭐예요? 그들에게 계획하시고 꿈꾸고 그 후손들에게 통하여서 다시 출애굽하는 과정들을 일으키기 위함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뭘 기대합니까? 이제 출애굽을 기대해야겠죠. 이제 우리가 보면 이번 주가 주일까지 이 마무리 마지막 말씀이 끝나고 출애굽기에 들어가요. 근데 구약이 우리는 예전에 딱딱하고 힘들고 구약 설교하기가 참으로 어렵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게 삶이 돼버리니까 그 삶 안에 우리가 머물러야 하는 곳이 있고 지켜내야 하는 것이 있고 또 누군가에게 계승해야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보여주잖아요. 그러니 내 믿음 하나가 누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내 후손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그죠? 내 믿음 하나가 내 후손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 엄청난 은혜가 나에게 달려있음을 기억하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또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 앞에서 우리가 멈추지만 않는다면, 그죠? 우리가 내가 늘 얘기를 했잖아요. 이 엄청난 축복 속에 에서라는 이름은 언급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어느 때 이제 에서의 후손들이 언급이 됩니까? 출애굽하고 광야에서 언급이 돼요.
그러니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와, 부족해도 연약해도 이 야곱의 자손들은 다 언급돼서 복을 다 받고 땅을 기업으로 얻었어요. 근데 땅을 기업으로 얻은 게 세상 땅을 얻은 거야. 그러면 이렇게 언급되지도 않는 채 결국은 뭘 하는 거야? 스스로 축복권도 없어. 세상의 땅을 얻는 자들은. 죽으면 그냥 다 똑같이 얘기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해 아래 수고하는 것들이 다 헛되다. 그러면서 너희는 그냥 마음 비우고 살아라. 그러면서 잘 건강하게 돈 잘 벌고 살아라. 이게 그들의 유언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나 믿음의 자손들은 아니죠. 반드시 너희에게 거하여야 할 처소가 있다. 그리고 반드시 얻어야 할 기업이 있다. 그러니 그 기업을 위해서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약속의 축복의 말씀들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 기도할 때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 야곱의 장례를 보면서 하찬 우리가 생각할 때 서민의 장례일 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버지 앞에 말씀으로 서서 이렇게 세워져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 이렇게 엄청난 이 은혜를 또 엄청난 이 존귀함을 얻으면서 비록 육신일지라도 그죠? 그 육신도 이 땅에 이렇게 크고 화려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묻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러니 우리도 아버지 처음과 나중이 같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리까지 우리가 동일하게 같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믿음 끝까지 지켜서 또 우리의 자손들에게도 가르쳐 지켜 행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